일품 12 원의 방정식 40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원 C1과 C2에 대하여 C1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을 P라 하겠다. 자, 얘는요 굉장히 손쉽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을 만족시키는 C1의 점 x, y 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녀석은요 몇 개 안 됩니다. 부정방정식인데 자연수 조건이라서. 어떤 경우야? x가 1일 때 y가 3인 경우, x가 3일 때 y가 1인 경우, 요 외에 또 다른 경우 있다 없다? 없어요. 얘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래, 얘는 P1, 얘는 P2라고 얘기해 보도록 하자. 자, 그런데 원 C2 위에 임의의 점을 Q라 할 때 선분 PQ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 PQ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요거 하나 가지고 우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이런 상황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원이 있어요. C2라는 원은 중심이 11,7이고 반지름이 3인 원입니다. 중심이 11,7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예, 반지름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3인 이와 같은 원이 있어요. 자, 그런데 뭐가 존재한다? 1,3이, 예, 1,3 요게 이렇게 P1 1,3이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P1과 요 원 위에 있는 어떤 특정 점들의 길이는 자연수가 될 수 있겠지. 그 자연수가 되는 점을 찾아볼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바로 요 길이, 최소 길이에 해당되는 요 길이, 예, 요 길이와 자, 요 원 위의 한 점과 P 사이의 최대 거리에 해당되는 요 파란색 길이, 요 빨간 길이와 파란색 길이 두 개를 구해야 돼요. 왜? 자연수라는 것은 이 빨간 길이 이상, 파란 길이 이하인 점에 존재할 테니까. 자, 그러면 요 최소값, 최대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중심과 요 P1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을 빼면 최소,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라고 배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 녀석의 원의 중심을 C1이라고 했을 때 우선 C1과 P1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C1, 아, C1 아니구나. C2라고 할게요. C2. 자, C2와 P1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자. 루트 1과 11 사이의 거리 차이는 10, 10의 제곱배. 3과 7 사이의 거리 차이는 4, 4, 4, 16 이렇게 나와서 얘는 루트 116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루트 116이라는 수는 대략 어떤 수냐면요. 10보다는 크고 11보다는 작은 수죠. 루트 100보단 크고 루트 121보단 작은 수기 때문에 얘는 대략 10.앵앵앵 요런 수예요. 자, 요런 수에다가 최소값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값 구하면 반지름 3을 빼버리면 되죠. 10.앵앵앵에다가 반지름 3을 빼면 얘는 7.앵앵앵이 될 거예요. 최소인데 최대라고 적었네. 그리고 최대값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앵앵앵이라는 요 값에다가 반지름 3만 더하면 최대가 나오겠죠? 얘는 13.앵앵앵이 될 거예요. 자, 즉 내가 구하려는 어떤 자연수 길이를 갖는 요 녀석은요, 7.앵앵앵보다는 크고 13.앵앵앵보다는 작은 자연수가 될 거예요. 어떤 자연수 존재하겠습니까? 8, 9, 10, 11, 12, 13이라는 요런 자연수가 존재하겠죠. 그런데 요 자연수는요, 중요한 게 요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6개죠. 4개, 5개, 6개가 존재하지만 대칭형이니까 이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이렇게 양쪽 모두 다로 존재할 거예요. 그러므로 요 점을 Q라고 할 때 PQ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순서상 PQ는 요 첫 번째에서는 이쪽 위로 6개, 아래로 6개에서 총 12개가 만들어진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이제 P2와 Q 사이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상황이에요. 한 번 했으니까 더 잘할 수 있겠죠? 중심이 11,7입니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요런 원이에요. 자, 요 바깥에 P2 일명 3,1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뭐부터 구한다? C2, P2의 거리 차이를 구할 겁니다. 11과 3 사이의 거리 차이 8, 8, 8에 64. 자, 7과 1 사이의 거리 차이 6, 6, 6에 36이라고 해서 요 녀석은 루트 100, 일명 10이라는 거리가 나왔어요. 결국 요만큼의 거리는 10에서 3을 뺐으니까 7, 요만큼의 거리는 10에서 3을 더했으니까 13이라고 나오겠네요. 그런데 아까 문제와 좀 차이가 있다면 얘도 자연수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함이 돼야 되는데 얘는 두 개 다 하나다 하나씩 존재한다요. 그리고 나머지 7과 13 사이에는 8, 9, 10, 11, 12 그리고 13이라고 총 몇 개? 8, 9, 10, 11, 12 다섯 개는요. 요 아래쪽으로도 똑같이 8, 9, 10, 11, 12 이렇게 존재할 거니까 다섯 개 존재하겠죠. 위로 다섯 개, 아래로 다섯 개, 그리고 여기에서도 정수 하나, 여기에서도 정수 하나, 이래서 총 다섯, 다섯, 하나, 하나 해서 몇 개? 12개의 순서쌍이 가능하겠네요. 그러므로 전체 순서쌍의 개수는 12개, 12개 더해서 24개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